순천 시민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열렬한 지지 덕분에 64%를 넘는 득표율로 당선이 되었습니다. 이것은 순천 시민들이 꼴찌를 1등으로 만들어 주셨는데 세상을 한번 제대로 바꿔보라, 또 순천 정치도 한번 확 바꿔보라, 이런 국민의 명령이라고 생각하고 그 명령을 잘 따라서 수행하는 머슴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는 정치를 저도 꽤 오랫동안 해왔기 때문에 떨어져 본 아픔, 고통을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정치를 하는 사람 입장에서 동병상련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마음이 얼마나 아픈지를 알기 때문에 또 가족들과 지지자들까지도 마음이 너무 아플 겁니다. 그런 면에서 위로를 드리고 마음과 몸을 빨리 추스리었으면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 이번 총선은 윤석열 검찰 독재 정권의 무능과 폭정을 막아라라고 하는 것이 국민의 명령입니다. 특히 검찰 독재를 막아야 하기 때문에 검사들의 수사권과 기소권을 분리하는 법안을 적극적으로 만들어야 하고, 동시에 검사 판사들이 있는 죄를 덮어버리고 없는 죄를 만드는 그런 범죄를 저지르면서도 처벌을 받고 있지 않기 때문에 처벌을 받을 수 있도록 법 왜곡죄를 만들어서 검찰 독재 정권과 이 검사들의 권력 독점을 막아야 합니다. 그래서 그런 활동을 열심히 하고 싶고요. 특히 우리 순천 같은 경우는 순천 의대를 반드시 유치를 해야 되기 때문에 바로 달려가자마자 순천대 의대 유치 활동에 가장 앞장서서 활동하려고 합니다. 당연히 협조할 건 협조하고 견제할 건 견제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동안에는 국회의원이 뭐 예산을, 정부 예산을 따오더라도 시장이 반대를 해버리고, 또 시장이 국비 요청을 하는데 국회의원이 안 도와줘 버리고, 결국 시민들만 손해를 봤습니다. 저는 시민들 입장에서 이익이 되는 거는 시장에게 적극 협력해서 도와줄 것이고, 시민의 이익에 반대되는 것은 시장이 추진한다 하더라도 비판을 하거나 반대를 하거나 견제를 할 계획입니다. 상생도 하되 건전한 비판과 대안 제시도 함께 하겠습니다.